자, 안녕하세요. 해선 전재동입니다. 오늘 요즘에 제가 너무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새로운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려고 요즘에 더욱 많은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억지로 컨셉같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내가 좀 깔끔하게 나올 수도 있지만 그냥 뭐 어차피 저에 대해서 신경 쓰는 건 아니니까. 중요한 건 오늘 이런 질문이 왔습니다. 어떤 회원이 자기가 이제 돈이 좀 많으신 분이야. 그러니까 마이크로로 연습을 하고 있지만 이제 고민이 생긴 거지. 이제 곧 예전부터 공부를 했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잘한대. 지금 마이크로 수익도 잘 나오고, 그리고 가끔 미니로도 하는데 미니로도 수익이 잘 나고. 그러니까 내가 마이크로로 하라고 하는 거는 돈이 많이 없으니까 마이크로로 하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7천만 원 넣어놓고 미니 한 계약 이 정도 수준이면 뭐 미니 한 계약 정도 해도 괜찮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하는데 자기가 마이크로를 공부를 하다 보니까 마이크로로 5개, 10개씩 사고 싶은 거지. 많이 사서 이런 거예요. 차트상으로 얘기를 하면 막 여기에서 5개, 아니 10개라고 해. 10개를 샀다. 올라가 조정 받을 때 보이잖아. 뻔히 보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때 한 두세 개 익절하고 좀 더 기다려. 또 올라왔더니 또 한 두세 개 익절하고, 그러면서 최대치까지 먹고 싶은 거야. 그러다가 못 먹더라도 자기 본전 이상에서 나머지 청산을 하면서 수익을 안정적으로 갖고 가는 거지. 근데 미니로 한 계약으로 했더니 문제가 뭐였냐. 올라갈 때 수익이 커지니까 그냥 빨리 익절을 해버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좀 더 볼 수 있는 여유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미니 한 계약으로 했더니 짧은 수익 대신에 안정적으로 하고, 마이크로 10개로 했더니 수익이 약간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먹을 때 크게 먹는 노하우가 생긴다 이거지. 그러니까 좋아. 그거 장기적으로 봐도 되고. 근데 내가 이런 매매를 안 해봤겠어? 해봤다고. 근데 왜 추천하지 않냐? 한 번에 사고 한 번에 팔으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저희가 1분봉 하잖아요. 내가 이렇게 수익이 났네. 자, 여기서 홀딩 하면서 기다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3개를 팔고 나머지 7개를 홀딩한다고 기다려. 이 홀딩하는 기준이 뭐예요? 내가 아무것도 없으면 매수할 자리야. 그러니까 미니 한 계약으로 했으면 익절 한번 하고 다시 들어갈 수 있는 자리야. 그리고 또 올라가면 팔 수 있는 자리야. 그러니까 미니 한 계약으로 해서 계속 이렇게 하는데, 계약수를 많이 하면 뭐가 문제냐면 나중에 2개, 3개일 때도 계속 들고 가. 그러니까 나한테 미니 한 계약으로 해서 계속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 눈에 보여도 더 안 산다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만약에 자기가 정말 잘하고 싶으면 내가 10개에서 6개를 팔았다고 봐봐. 4개가 남았네? 4개약이 남았는데 더 끌고 가. 좋아. 더 크게 먹는 거니까. 근데 자리가 진짜 좋아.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3개든 5개든 6개든 추매를 할 줄 알아야 돼. 그래야 수익이 커지는 거야. 그래야 내가 새로운 매매를 하는 거에 미니 한 계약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지. 근데 대부분이 여기에서 추매를 하지 않아. 왜 안 하는 줄 알아? 지금 마음 편하거든. 내가 계속 수익을 끌고 가는 거니까. 근데 이렇게 놨더니 나중에 봤더니 수수료도 많이 나오고 마이크로 한 계약 1달러씩 10개면 10달러잖아. 왕복하면 20달러란 말이야. 근데 미니로 하면 여기에 할인해주면 2.5불, 3불 하니까 왕복해봐 6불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수수료가 거의 3배 차이 나. 근데 수익이 커지냐? 안 그래. 미니로 잘라먹는 게 더 커. 아, 이거 내가 노하우로 얘기하듯이 왜 이렇게 잘라먹냐면 크게 들고 가서 먹는 거나 잘라서 먹는 거나 나중에 봤을 때 잘라서 먹는 게 훨씬 안정적이라 이거야. 크게 먹으려고 들고 가다가 아까 말한 것처럼 1000달러 수익 났는데 500달러까지 왔다가 미니인 경우에 1000달러 갔다가 500달러 갔다가 600달러 갔다가 300달러 갔다가 다시 1000달러 갔다가 언제 이익 실현해? 자기가 원할 때 이익 실현을 하는 거에 대해서 생겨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잘라 먹었을 때가 문제가 아니라 방금 얘기한 것처럼 한 번만 다시 설명해 줄게요. 내가 여기에서 수익 실현, 홀딩, 수익 실현, 홀딩, 수익 실현 떨어졌을 때 여기서 정리. 참 재밌는 매매고 안정적인 매매야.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근데 이게 내가 진짜 실력이 올라왔을 때 얘기하는 거야. 실력이 올라왔을 때 내가 미니로 하면 수익 실현 한번, 그리고 다시 눌렸을 때 이런 자리에서 한 번 더 들어가서 수익 실현. 그 두 번이나 세 번을 먹을 수도 있어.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떨어질 때는 안 하겠지. 안 하는 자리니까. 홀딩하는 게 내가 떨어지는 거 볼 필요가 없는 거야. 안 하는 자리니까. 근데 이 수익 요 두 번 먹는 게 아까 나눠 파는 것보다 훨씬 수익도 크고, 이게 이제 장기화되면서 앞에서부터 만약에 이렇게 들고 갔어 봐. 근데 여기에서 내가 매매를 했는데 요 밑에서 샀다고 해야지. 요 밑에 샀는데 1번 자리에 샀는데 수익 실현 X, 그 다음 또 올라와서 더 크게 먹어서 X 수익 실현, 이렇게 해갖고 여기에서 청산 이렇게 했어. 그러면 이제 쭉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 다시 또 한 번에 들어가서 중간에 수익 실현 하면서 줄여. 그 다음에 여기 청산. 그래, 좋아. 하지만 이 기회가 아까 말한 것처럼 매매는 한 번, 두 번 했네? 두 번 한 거에 수익의 극대화를 했다고 좋아하는 거잖아. 근데 미니를 할 때는 다 먹진 않겠지만 내가 봤을 때 네 번, 다섯 번은 하는데, 그러면 이게 훨씬 수익이 크다고. 왜? 계약수가 10개가 계속 들어가는 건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거랑 비교를 해서 할 거면 아까 말했잖아. 수익의 극대화라는 거는 내가 보유를 한 거는 안정적으로 갖고 가는 거고, 이 와중에도 중간에 자리가 보이면 추매를 해서라도 계속 수익을 더 추매를 해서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하면서 단타를 치는 거야. 보유를 하는 도중에도 좋은 자리가 오면 계속 단타를 치면서 수익을 늘려가야지. 그러면 돼. 그 자신 있어요?
안 되니까 나눠 먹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나중에 장 끝날 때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기분 좋게 먹어서 10개를 샀는데 여기까지 들고 있었던 게 지금 2개 들고 있다, 1개 들고 있다. 아 그래, 수익은 극대화되지만 내가 기회비용을 요 2개 1계약, 마이크로 2계약 1계약을 1시간 2시간 동안 쳐다보고 있어야 돼. 안 그럴 것 같아? 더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마지막에는 요만큼 갖고 더 먹으려고 하는 거라고. 근데 미니로 만약에 할 거면 미니 이렇게 나눠 파는 게 너무 길어지면 안 돼. 10개는 너무 길어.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내가 생각할 때 마이크로는 최대 5개까지가 끝인 것 같아. 한 2번에 나눠 팔아. 많아야 3번에 나눠 팔아. 이 정도는 괜찮아. 그러니까 이 정도는 괜찮은데 10개는 그러면 예를 들어서 2번 정도 나눠 판다. 그러면 뭐 5개 팔고 5개 팔면 그건 괜찮네. 그건 조금 더 보는 거니까 괜찮아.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2개 팔고 좀 더 올라왔을 때 3개 팔고 이거는 아닌 것 같아. 내가 해봤어. 그리고 나는 내가 말했지만 마이크로로 20개 30개도 사봤어. <laughs> 갖고 나눠 팔아봤어. 4개 5개씩 팔면서 오늘 최대 극대화해서 먹었는데 그렇게 먹은 수익이 미니로 몇 번 먹은 수익에 크게 별로 차이 안 나더라. 그러니까 더 짜증나는 거야. 어떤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내가 생각한 방법이 이거는 하나의 노하우인데 방금 고민을 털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서 들고 가는 계좌. 왜냐면 또 섞이면 짜증나니까 단타용 계좌를 만들어서 2개를 만들어 갖고 얘 이렇게 나눠 팔면서 얘는 계속 들고 가면서 옆에서 좋은 자리에서 단타를 쳤어. 아까 말한 것처럼. 그랬더니 이쪽 계좌도 단타도 치고 이 부유한 계좌도 올라가더라. 그래서 나는 즐거웠네. 잠깐 동안. 그랬더니 한 일주일 정도 했더니 뭐가 생기냐. 너무 피곤해 사람이. 스트레스 너무 많이 쌓이고 단타 자리도 봐야 되고 끌고도 가야 되고 그러다가 이제 무너질 때 손절 같이 하고 막 그러다가 여기 왔다 여기 왔다가 막 이렇게 정신없어. 그냥 이렇게 방법은 많아. 내가 말했잖아. 내가 정답은 아니지만 피곤하고 그래. 내가 예전 방송 봤죠? 저 유로 50개씩 사고 막 그랬어요 예전에. 그래갖고 막 10개씩 팔고 막 미니도 예를 들어서 5개씩 사고 막 한 번씩 나눠서 팔고 해봤어. 다 해본 거야. 하지만 내가 궁극적으로 마지막에 가니까 정확하게 정확하게 손절을 덜 하면서 원하는 구간에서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하는 것이 훨씬 계좌가 풍부하더라 이거야. 손절도 별로 없고. 어떤 얘기인지 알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가장 주의사항은, 이건 좋은 얘기만 한 거고 나쁜 얘기는 뭐냐면 10개를 샀는데 떨어질 때 손절을 나눠서 한다거나 10개를 샀으니까 손절을 나눠서 하다가 한 3개 남았는데 밑에서 좋은 자리가 왔더니 추매를 한다이. 그래갖고 다시 10개를 만들었는데 추매한 자리에서 다시 떨어진다. 그래갖고 계좌가 완전 작살난다. 뭔 얘기인지 알죠? 그러니까 내가 이제 계속 길어지는데 여기까지. 마이크로는 5개 약 넘어가면 2번까지만 나눠 팔자. 그리고 웬만한 미니 할 때는 그냥 미니로 하는 게 수수료도 적게 나오고 좋다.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해선천재동하였어요.